여기 왜요? 아, 잘 하던가.
삼 단, 이 단. 아, 아, 무슨 폭주족처럼 됐어. 아, 무서워. 아니야, 할 수 있어.
안녕하세요, 퍼렁입니다. 인스타 삼백육십의 에이스 프로 투를 촬영 장비로 선택을 했는데요. 모터사이클 번들을 구매를 해서 가격은 칠십만 원 정도인데 제가 구매를 할 때 딱 여름 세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십만 원 정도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를 할 수 있었습니다.
음, 귀엽죠? 오즈모 거랑 고민하다가 이걸 한 이유가 라이카 요 스냅샷 번들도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번들만 따로 또 사가지고 사진도 찍고 다녀야겠다. 방수 그건가 보다. 그리고 이거 마운트에다가 체결하는 거. 딱. 시단자, 여기 에스디카드 넣는 거. 이렇게 배터리. 배터리가 들어있고요. 아, 자석이네. 아, 장력이 진짜 좋아요. 아, 눌리는 그 느낌이 없네. 안 켜져서 그런가? 됐다. 또, 어, 이렇게 생겼구나. 오, 여기가 푹신해요. 이 플라스틱이 아니고 헬멧 손상을 최소화한 게 확 티가 나고요.
헬멧 마운트를 착용을 할 땐 shin guard를 제거하고 착용을 해야 되더라고요. 헬멧에 부착하지 않고 사용할 수 있어서 되게 편했어요.
와, 묵직합니다. 씨비알 육오공알이 마운트를 달 때가 좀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이드미러 그 얇은 거기밖에는 어, 생각보다 되네. 얇아서 안 될 줄 알았는데.
응.
음.
이게 만약에 흔들려서 뽑힐 정도면 아마도 이게 사이드 미러가 같이 빠질 것 같아.
마이크는 DJI Mic Mini를 선택했습니다. 사실 친구가 생일 선물로 줬는데 하나를 살까 두 개를 살까 고민하다가 일단 하나만 사서 잘 사용해보자 하고 선택을 했고요.
생각보다 자성이 엄청나가지고
이게 에이스 프로 투랑 페어링이 잘 되어서 생각보다 촬영할 때 편하더라고요.
바로 뜹니다. 두 개.
이제 촬영 장비도 자랑을 다 했으니 드디어 오토바이 연수를 시작합니다. 해가 질 것 같아서 너무 급하게 이동하느라 초반에는 마이크가 좋지 않으니 양해해주세요.
진짜 좋다 오늘.
그니까.
거북선 가야겠는데? 연습하다가 갈까?
그래서 하다가 여기도 운전연수 금지 안내가 떠있어.
좀 그렇네. 그러면 어떻게
여기도 가.
어디로 가? 야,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미안해. 미안해.
아니, 야, 정차하고 있는데 움직이면 어떡해.
응.
그럼 차 흔들린단 말이야. 다 내린 다음에 움직여.
알았어. 편안하게 얘기해줘.
어, 내린 다음에 움직여.
연수를 넣을 때니까.
알겠어.
알겠지?
이게 약간 밑을 보네, 진짜. 다음에 좀 더 올려서 한번 채워봐야겠다. 응, 시원한데? 가자. 지금부터 내가 돌 거야.
어.
내가 가는 코스 외워. 여기 외워. 할 수 있지?
아직 못해. 나 스로틀도 안 땡겨봤어.
자, 내려. 오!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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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내려. 우회전만, 저기서 우회전만 계속 돌아. 그건 뭐, 알아서 하고.
배고파. 안 흔들려? 어차피 빨리는 안 달릴 거라.
음.
근데 이거 반대쪽으로 해서 나를 찍어줘야 될 것 같은데.
기어 변속 안 해도 되니까 몇 바퀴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일 단으로만 왔다 갔다 해봐.
어.
진짜 살살 감아야 된다.
잘 봐.
이렇게 세게 감으면은 앙! 앙! 이렇게 나갈 거야.
잘 봐. 일단 나 탄다. 나 조작을 아예 지금 몰라.
이게 클러치잖아.
어, 클러치인 거 알고. 이 클러치 껐어?
껐어.
껐어?
이게 시동 거는 거잖아.
응. 어.
위로, 위로 누르면은 연, 계속 하이 빔.
어.
한 번 누르면 한 번 깜빡이는 거. 이거 빵빵이. 그리고 있지, 이거.
어.
하고 누르면 꺼지고, 이쪽 하면 왼쪽 켜지고, 누르면 꺼지고, 오른쪽 하면 오른쪽 켜지고, 꺼지고.
좌회전 우회전. 아, 아, 이런 거 학원에서 안 알려줬어.
이건 이제 이게 킬 스위치라 그래. 시동 끌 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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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혹시나 넘어뜨렸을 때 바퀴가 계속 굴러갈 거거든?
어,
근데 빨리 이걸 위로 올려서 꺼야 된다.
어.
혹시 넘어지면.
내- 내가 스로틀을 한 번도 안 돌려봤어.
앞브레이크.
그 헛돌기 되어 있어가지고.
어, 아주 살살 감아봐. 무겁다 생각보다. 항상 앞으로 간다라는 거 인지를 해야 돼. 멈출 때 멈추는 거 충분히 인지를 하고, 갈 때 가는 거 충분히 인지를 해야 되니까 항상 여유롭게.
나,
어, 시동 켜. 기다려. 로딩 될 때까지.
응.
그리고 시동 켜.
브레이크 잡고, 아니, 클러치 잡고.
클러치 잡고. 밑에 사이드!
아이고.
좌우로 흔들어봐. 무게감 좀 익히고.
야, 근데 이거 생각보다 이 높다. 높아.
그지?
어.
엑셀 진짜 살살 써.
아! 이거 기어 바꿔야 되는데.
바꿔.
나 일단 일 단으로 갔다 올게.
아, 잘 해본다.
어, 나 너무 무서워. 아.
어, 이제 되고 있어.
이거 근데 얘 전조등 들어왔는데?
원래 들어와 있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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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조등이다, 이거.
네가 사이드를 일 단 채워져 있는데 사이드 내니까 그런 거지.
아, 그래?
시동 다시 켜야 돼. 어. 그치? 근데 이렇게 휘어졌냐 이거? 오!
그냥 저기 딱 보도블럭 위에다 올려놓으면 안 돼? 나 핸드폰은 괜찮아. 괜찮아, 상관없어.
그냥 시동 끄는 습관 생기면 배터리가 엄청 빨리 닳아. 근데 배터리가 없는데?
배터리 충전이 안 되고 있냐?
시동 켜봐.
아, 시동 켜야지. 그리고 클러치 잡은 상태에서 일 단으로 일 단!
아니지! 사이드!
아, 사이드. 알겠다.
아, 시동 끄지 말고. 이번엔 기어 변속을 할 거야.
어. 기어 변속?
응.
어, 근데 이거 깜빡이도 일부러 해봤거든?
응. 안 익지?
줘봐, 마이, 마이크 줘봐.
깜빡이랑 막 조작하려고 그러니까 되게 복잡하지?
어, 너무 복잡하던데?
그럼 몸에 익어야 돼. 걸리적거려?
아니, 걸리적거리진 않아. 괜찮아?
어.
됐어? 어.
응. <laughs> 되게 웃겨.
이거 모드도 잠깐 바꿔야 된다.
야간 모드로?
어.
어떤지 알려줄게.
어, 배터리가 없어서 그런데.
웅 밟고 가다가 속도가 올라갔을 거 아니야?
어.
그럼 그때 스로틀을 놔. 그 다음에 클러치를 밟고 얘를 위로 빠르게 한 게 아니라 강하게 꾹 눌러.
강하게?
끝까지, 끝까지.
어.
그 다음에 클러치를 놓고 스로틀을 웅 감아봐.
아, 잠깐만.
그럼 이 단 올라갔을 거야.
여기에다가 발을 이렇게 대고 있잖아.
응, 응,
받침에. 그럼 그때는 다 이 기어를 변속하기 위해서 이렇게 발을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올려야겠네.
응. 그렇게 올리고 다시 이렇게 해놔 그냥.
응. 기어 변속을 했다가 다시 여기 쓰고 싶어. 다시 쓰고 싶어. 그러면은 다시 기어를 낮추고 일단 해. 일단 클러치부터 해. 아, 너무 헷갈려.
시동 켜.
아, 가볼게 일단. 놓고 어, 훅 빠지는 느낌 드네. 하고 깜빡이 놓고 간다. 속도 높이다가 놓고 클러치. 어, 빠지는 느낌 들고. <laughs> 어려워. 어, 확실히 이 단이 조금 더 그거네. 어, 힘이 좋네. 놓고 하고 다시 일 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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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할 수 있어. 깜빡이 꺼. 깜빡이 켜. 속도를 냈다가 스로틀 놓고 클러치를 잡아. 아, 여기까지만 하자.
조절해봤어?
어,
잘 돼? 바꿔야 돼.
내가 이 단으로 한 다음에 어제 나는 계속 속도를 못 내고 있으니까 얘 클러치를 이제 살짝 놨어. 이 단 상태에서 가다가 안 가는 느낌 나더라고. 원래 그래.
일 단, 이 단, 삼 단 단수마다 정해진 그게 있어. 일 단에서는 뭐 한 삼십 킬로미터, 사십 킬로미터까지. 이 단은 뭐 알피엠이 끝도 없이 올라갈 수가 없으니까 단을 올리는 거야.
어,
혹시 기어가 뭔가 이상하다 싶으면 그냥 이 클러치 꽉 잡아.
어, 반클러치 느낌 왔죠?
안 그러면 넘어지니까.
깜빡이도 잘 켰고, 차 오는 거 확인했고, 깜빡이 끄고, 오케이. 아, 어렵다. 깜빡이 끄는 거 까먹었어. 엔단은 살짝 올려야 됩니다. 쇼츠에서 봤어요. 근데 뭔가 코너 도는 게 주기가 짧잖아. 이게 맞나 싶어.
저기서 집중해서 운전 더 해봐.
해볼게.
아, 아직 여긴 안 되겠다. 아, 다리 후들거려. 아니, 직진해서 더 갔어. 앞에 차가 있었거든?
어.
근데 막 머리가 새하얘져서 어, 막 기어 변속도 못하고 그냥 브레이크로만 잡고 있고 그랬어. 와, 그 속도를 볼 시간도 없던데? 아, 무서워. 그냥 자동차랑 똑같이 생각하고 가면 되잖아.
어.
아, 좀 떨리는데. 오, 씨. 어, 잘못한 것 같은데. 아, 네, 뭐 들어간 것 같은데. 아, 후. 와, 진짜 위험했다. 이거 이따가 사투리 혼날 것 같은데. 미치겠다. 아니, 처음부터 일종 고통을 땄었어요. 아, 어, 아, 근데 이렇게 타는 건 할 수 있는데. 그에게 혼나러 가는 길. 시동도 꺼먹었고.
야, 잘 와서 왜 갑자기 시동 까먹어?
아, 아. 아, 아까 여기 와서 삼 단까지 왔, 왔어. 잘 올렸다가 다시 내렸다가 설려고 했거든?
응.
근데 갑자기 머리가 복잡해지는 거야. 그래서 다, 다, 발을 올리는 거나 내려놓, 갑자기 헷갈리는 거야.
느낌에서 좀 이상하게 하더라.
아, 나도 모르게 휘감았나 보다.
그래.
그러면은.
그래.
아, 이렇게. 여- 아,
내가 얘를 가면서 잡는 거지. 얘를 당겨오면서 잡는 게 아니야.
나 라이딩 스쿨 가야 될 것 같아.
그 재능이 없냐?
헐, 너무하다. 그냥 탈 땐 잘해. 이거 변속하는 게 어려워서 그렇지.
근데 세로로 찍었어 내가.
응, 잘했어.
봐봐, 아빠 들었다.
그래. 어, 무슨 폭주족처럼 됐어.
와. 빨리 가자 이제.
응, 그래. 고마워. 연수해줘서. 아, 다리 후들거려.
아, 배고프다. 어려워?
어렵다.
그리고 얘가 미들급이라 더 힘들 거야.
아, 그래서 그런가?
아! 이 클러치가 풀었었어.
그러면 나는 제대로 된 클러치를 못 탄 거야?
잘했어.
그래?
좀 다르긴 할 거야.
살살 달려도?
왜 이렇게 세게 뛰어?
무서웠어. 나 지금 약간 겁먹은 상태란 말이야. 이제 영상 좀 개 많이 봐야겠어. 근데 보면서 이미지 트레이닝하고 그래야겠어. 뭐 한 거야?
클러치로 기어 일 단 걸어놓은 거야.
아, 아, 일단은?
그럼 안 움직여.
어, 진짜? 손바닥을 열어서 보여줘, 그냥. 더 앞으로, 앞으로. 그치?
어.
어떡해. 여기만 네 방울 물렸어.
죽어버릴 것 같아. 난 진짜 한 열, 열 마리 잡긴 잡았어.
응.
안 잡았으면 더 여기서 열 마리 플러스야.
아, 잡았어? 어디 있어 또?
어.
아, 어디 안 발랐어.
여기랑 여기 여기 안, 여기 안 발랐어.
아,
여기 위에.